안녕하세요. 관교노인복지관 명상지도사 길코치 김용길 강사입니다. 오늘은 자기사랑 명상에 대해서 같이 제 나레이션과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사랑 명상은 누워서 편하게 하시면 되고, 그 나레이션, 말하는 사람 안내자의 멘트에 집중해서 들으시면 되고요. 제가 눕는 자세를 알려드릴게요. 요가에서 사바사나 자세라고 하는 마지막 송장 자세 비슷해요. 두 다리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보시고 발끝이 서 있지 않게 편안하게 힘을 빼고 그 상태에서 편하게 누우시면 되는데, 보통 우리가 턱을 들고 하늘을 보고 눕는 경우가 많은데 턱을 당기고 뒤통수 뒷면이 매트 바닥에 닿는 느낌으로 누워주시고요. 이렇게 누웠을 때 요추가 다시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엉덩이 힘을 빼고 두 다리를 들어서 몸쪽으로 살짝 당겼다가 다시 한번 다리를 편하게 내려주시면 되고요. 두 손은 폭에서 여기 배꼽 위에 편안하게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깨나 목 뒤가 긴장되어 있는지 한번 바라보셔서 어깨를 긴장을 한번 더 풀고, 사실 매트와 닿아 있는 그 몸의 부분들이 다 힘이 빠질 수 있게 편안하게 누우시면 됩니다. 네, 자세는 이렇게 갖춰주시면 돼요.
자리에 편하게 눕습니다. 먼저 자신의 온몸에 힘을 뺍니다. 발목과 발끝에도 힘을 빼고, 무릎에도 힘을 빼고, 앞 허벅지에도 힘을 빼고, 햄스트링에도 힘을 빼고, 골반과 엉덩이에도 힘을 뺍니다. 자신의 등과 날개뼈에도 힘을 빼고, 긴장된 어깨에도 힘을 빼고, 팔과 팔꿈치에도 힘을 뺍니다. 손목에도 힘을 툭 빼고, 손등에도 힘을 뺍니다. 마지막으로 머리와 뒤통수에도 힘을 빼고, 자신의 얼굴에도 힘을 뺍니다. 온몸이 충분히 이완돼 있음을 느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자기사랑 명상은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고 스스로를 위로하는 시간이 되며 응원하는 시간이 됩니다. 깊은 몰입과 함께 자신과 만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안내자의 멘트에 집중해 주시고 제가 하는 말이 자기 자신이 자신에게 하는 말이라 생각합니다. 집중을 방해하는 생각이 올라오면 그저 바라보고 반응하지 않고 흘려보냅니다. 자, 먼저 자신의 어릴 적으로 돌아갑니다. 어린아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린 얼굴로 미소 짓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그 마음을 함께 느껴봅니다. 다음으로 울고 있는 어릴 적 나의 모습을 상상합니다. 그 아이에게 다가가 다독여줍니다. 괜찮아. 자신의 이름을 부르며 위로해줍니다. 누구누구야 괜찮아. 그 아이가 무언가를 잘했던 때를 떠올려 봅니다. 그 아이에게 칭찬을 해줍니다. 누구누구야 잘했어. 대단해. 역시 넌 멋져. 그 아이의 웃는 모습, 미소 짓는 모습을 계속 상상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고생하며 살아온 나를 나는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내 주변의 친구보다 나를 아끼고 더 사랑합니다. 나는 그 누구보다도 나를 먼저 사랑합니다. 나는 내가 아끼는 그 무엇보다 나 자신을 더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내가 아끼는 그 무엇보다 내가 더 소중함을 알아차립니다. 내가 있기에 그것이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나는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나를 더 소중히 아낍니다. 나는 오늘도 고생한 나에게 위로를 건넵니다. 지금 마음속으로 자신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야. 자신의 오른손을 펼쳐서 가슴 위에 얹어봅니다. 그리고 가슴을 토닥여줍니다. 다시 불러봅니다. 누구누구야, 수고했어. 고마워. 힘들어도 참고 열심히 살아줘서 고마워. 항상 상대를 먼저 배려하고 참고 노력하는데 얼마나 힘들었니? 고생했어. 고마워. 가슴을 토닥여줍니다.
누구누구야, 앞으로 더 많이 위로해주고 안아줄게. 누구누구야, 고마워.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그 누구보다 나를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내 삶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나의 삶은 이제 나를 중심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이제 나는 나를 위로하고 사랑하며 살아갈 겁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잠시 음악 소리에 집중하며 지금의 고요함, 평온함, 자신을 향한 마음속의 따뜻한 느낌, 그리고 지금의 다짐을 기억합니다. 의식을 조금씩 지금 이곳으로 돌려와서 몸을 조금씩 깨어보시고 지금 자세가 편안하신 분은 이 상태로 휴식을 취하시고 천천히 명상 상태에서 깨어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